아, 속보! 그리고 유튜브에 댓글로 계속 농사 언제 하냐고 하시는 농크리트분 드디어 포기하셨습니다. 야, 내가 그 사람이 계속 농사 지으려길래 일부러 댓글 좀 달아줘야 되나 그랬는데 드디어 포기하셨어. 와, 이 게임은 진짜 이분은 정말 실제 생활처럼 하시는구나. 저도 이제 관여하지 않겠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근데 제가 일부러 농사를 안 짓는 게 아니라 그냥 컨셉질 하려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어부가 좋아서. 어? 무언가 편지가 카톡에 왔는데요? 미스터 옥에게 오늘 밤 10시쯤에 희귀하고 아름다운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바다에 쏟아지는 유성우, 약간 그런 느낌. 함께 해변에 모여 구경할 계획이니까 오늘 밤에 봅시다. 야, 드 박사님이 보내신 거네. 해파리 지나갈 때 글로 확 밀어버리시는 거 아니야? <laughs> 자, 그러면은 어? 헤일리! 보통 저녁은 에밀리가 차리는데 맨날 키노아처럼 이상한 걸 만들어. 야, 너 이제 나를 사람 취급해주네? 세상에. 맨날 보면은 뭐, 으, 더러워. 으, 싫어. 역시. 에밀리, 나왔어. 오늘도 토파즈 배달이야. 고마워. 크, 7에 8. 안녕, 미스터. 우린 괜찮은 친구가 되었지, 안 그래? 난 괜찮아. 너는 나에게 맨날 토파즈와 다이아를 주는 멋진 사람이야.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줘. 그래, 그래. 걱정 마. 내가 토파즈하고 다이아 하나 잘 키운다고. 인간이 일도 안 하게. 어? 해파리. 해. 잠깐만. 뭐를 들고 가야 인싸처럼 보일까? 폭탄? 폭탄? 동네 사람들! 압수당했어. 폭탄 같은 거 들면 안 돼요. 야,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여기는 평소에 저만 있던 자리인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 이거 안 그래요, 윌리 아저씨? 우리가 여기 절친이잖아요. 밤에 활동하는 생선은 대부분 빛을 두려워할 텐데. 그러니까 윌리 아저씨는 나만의 작은 바다가 되길 바라는 거야. 촌장님. 좋은 저녁일세, 미스터. 달빛 해파리들이 벌써 근처까지 왔네. 저 멀리에 저 하나가 빛나더구만. 우리가 그 양초 나룻배를 보내면 부두 쪽으로 와서 인사할 거야 아마. 별 잔소리는 안 하시네. 아유, 나룻배는 기다리시고요. 빅터랑 올리비아님이 커플이신가 보다. 어? 에밀리도 있고. 일부러 상자를 둔 거니? 여긴 내 자리인데? 그래, 아직까지는 내가 좀 부담스럽지?
애비, 드물고 신나는 일이야. 드신 일. 너희들은 부두술 아니? 아니, 셋이 이렇게 다른 데 쳐다보고 있기도 힘들거든? 내가 여기 정중앙에 들어가 있으면 뭔가 부두술 같은 느낌이 나는데? 뭐 하는 거야? 이거 봐, 신기하지? 그치, 빈센트? 그치, 그치. 사주 경기가 제대로 돼 있다. 완전 FM이야, 경기본. 그래. 계속하고 사주 경기. 야, 해안 경비 된 줄 알았다, 야. 해파리의 인생은 정말 편할 것 같아요. 그저 파도에 몸을 맡기면 걱정이 없지 않을까요? 페니, 그럼 죽어. 넌 해파리가 아니야. 파도에 몸을 맡기면 넌 죽는다고. 거스한테는 말하지 마. 근데 오늘 뷔페가 없어 좀 실망스럽긴 하네. 팸 어머니는 뷔페를 원하셨구나. 달빛 해파리 어떤 맛이려나. <laughs> 야무지게 먹어야지. 달빛 해파리. 아니, 진짜 먹는다는 소리는 아니지. 쿠쿠루쿠쿠. 앞으로 거스씨의 목소리는 정준하님 좀 대입해야겠네요. 자, 시작합시다. 해파리 축제 온! 이게 어떤 원리로 가는 걸까? 너무 신기해. 리모컨 누르신 거겠지? 오, 완전 어두워. 하, 에밀리 옆에서 보고 싶은데 에밀리 옆에 상자 때문에 못 가네. 온다 온다 온다. 와우. 통발 뭐지 저거? <laughs> 아, 지금 통발이 비어있어야 몇 마리 잡히는데 하필이면 통발에 저기 다 가득 차있네. 아깝다. 저거 지나간다. 아, 저럴 때, 야, 들어가고 있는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야, 근데 이쁘긴 이쁘다. 거스 아저씨 침 흘리는 모습도 좀 보여줬으면 좋겠네. 어? 이로치예요. 오. 이건 잡아야 돼. 정혜오크님 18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걸 잡아야 되는데. 이제 여름의 빛이 쓰러져 갑니다. 달빛 해파리들은 미지의 세계를 향해 떠나갑니다. 옥냥은 해파리를 놓쳤다. 폭탄은 왜 들고 있지? 아, <laughs> 맞아. 깜빡했어. 오늘은 어쨌든 광산을 120층까지 무조건 뚫을 거야. 야, 불 끄고 자야지. 꼬마기 또 불 안 끈다.
잠 잘 오지? 이게 ASMR이란 거란다. 무슨 꿈을 꿀라나? 자, 자자. 야, 트라이라 하나에 195원. 잠깐만, 이러면 가을이 이제 시작되나요? 설마. 미쳤다리. 와우. 가을. 다른 고기들이 나오는 날. 못 참아. 간다. 야, 이건 뭐. 오! 에밀리! 안녕, 미스터 옥. 좋은 아침이야. 아우, 미음님, 어서 오십시오. 잘 지내는 것 같네. 농장도 잘 되어가는 것 같고. 양식장이라는 말을 잘 모르는구나. 양식도 잘 되어가고 있어. 여기서 농구할 수도 있지. 그래서 여기 온 지도 꽤 됐으니 이제 분명 옷감을 좀 얻었을 거라 생각해. 맞지? 황금마차에서 하나 샀지. <laughs> 그럼 옷감으로 여러 가지 옷을 만들 수 있다는 것도 알아? 재봉틀만 있으면 돼. 재봉틀은 우리 집에 하나 있으니까 언제든 방문해서 사용해도 좋아. 와우. 드디어 미싱을. 옷을 만들고 싶으면 옷감하고 추가적인 아이템이 필요하거든? 다양한 시도를 통해서 여러 스타일의 옷을 만들어봐. 대박 사건. 여러분. 그래서 카페. 짜잔. 일단은 역시 마법의 계절인가 가을은? 우와! 자, 여기 넣어요. 잉어를 넣어. 눌러. 뭐야? <laughs> 한번 입어볼까? <laughs> 오. <laughs> 나 어때? 모르는 척 하지 마. 다시 보니 선녀 같지? <laughs> 어때? 그래. 다시 보니까 선녀 같지? 그래, 그래. 가을 전설 기다려라. 낚시조끼를 입은 미스터 오기 간다. 아, 별이 안 떠도 저기 전설은 뜨는 자리라고? 전설 이름이 뭐, 맞네, 맞네. 야, 이름 부르면 나오네. 근데 너 전설 치고는 굉장히 뚱이 같은데? 야, 이거 뚱이가 좀 더 센 것 같은데? 야, 이거 이상하네. 뚱이 아니야, 너? 아니요? 아귀인데요? <laughs> 43인치 아귀. 아니 너무 전설이 아니야. 야, 거기다 은별이네. 그러게 완전 최약자. 그 녀석은 우리 중 최약자지. 또 카톡이 와 있는데? 미스터 옥, 몇몇 주민들하고 각별한 사이고 있는 것 같아. 누군가와 연애를 시작하고 싶은 거면 내가 특별히 아름다운 부케를 준비했어. 지금 판매 중이야. 이 피해를 이거 아주 내 귀에 도청장치를 넣었구만. 야, 이거 어떻게 알고. 미스터 옥, 너랑 같이 해보고 싶은 엄청난 아이디어가 있는데 의상 테라피라 불리는 거야. 오늘 시장 아저씨네 집에 와서 무슨 일인지 한번 보자고. 사랑을 담아 에밀리가. 어? 의상 테라피. 나는 주황색 아디다스 후드티밖에 안 입는데. 시장님! 제가 왔습니다. 오. 의상 테라피, 아, 오늘 벌써 했어? 아무튼 환영합니다. 난 모르는 일이었지만 아무튼 환영합니다. 아마 궁금하시겠죠? 의상 테라피란 무엇일까요? 설명해 볼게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개인적인 문제로 힘들어하고 있죠. 그렇지. 모두가 자유롭고 행복한 인생을 사는 건 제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일을 이룰 수 있도록 고안해냈습니다. 뭔가 믿습니까? 그런 것 같은 자기 표현의 놀라운 힘을 기반으로 표현했어요. 어쨌든 뭐 알고 있었나요? 자, 이 커튼 뒤에는 엄청나게 다양한 옷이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은 진심으로 자신을 부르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옷을 입는 거예요. 주황색 아디다스. 주황색만 있으면 돼. 셰인, 먼저 시작하십시오. 응? 응? 옷이 어딨지? 뭐지? 마법의 커튼인가? 아, 미스터 그 옷 좀 버려 일단. 알았어. 어디 보자. <laughs> Wow. Unbelievable. 셰인 너 메탈 좋아했구나. 엄청나. 야, 그래. 한번 나가봐라, 셰인. 그래. <laughs> 그래. 모두 해보세요. 이걸 또 하네? 설마 마을 사람들 안에 내재된 그런 악한 마음이. 히히. 어휴, 로비는 이쁜데 근데? 그러게. 야, 드미트리우스는 어떻게 생각하려나? 로비는 괜찮은데? 해보지 뭐. 나야 뭐 신세계 패션 그런 요즘 친구들 감각. 응? 어디 보자. 이야, 내가 마법사예요. 어? <laughs> 연애를 30년 동안 못하다가 우리 마누라를 만나서. 자, 다음엔 애비.
애비는 어떻게 될라나? 애비가 진짜 특이할 것 같은데? 어디 보자. 망자요. You lit the bonfire. 망자요. 힘을 가지십시오. 전사였네. 클린트 차례야. 내 차례? <laughs> 나? 알았어, 에밀리. 클린트는 드워프돼서 나오는 거 아니야? 바이킹 모자 쓰고? 자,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응? 뭔가 병건이 형 옷이잖아. <laughs> 아니 뭐야 이게? 귀여워? 한숨. 하... 이거 완전 침착한데 옷이? 에이, 설마 나보고 들어가라는 거 아니지? 잘 된 거 같네. 이 경험으로 다들 자신의 껍데기를 뚫고 나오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 그래. 자, 난 집에 갈게. 미스터 옥. 못하겠어. 내 껍데기를 깨고 싶지 않아. <laughs> 내 옷 너무 침착해. 아, 내가 뭔가 방해하고 있는 거구나. 오, 니네 둘. <laughs> 아저씨의 눈빛이. 오, 내가 뭔가 방해했구나. 미안하다. 이해해. 난 가볼게. 아! 클린트가 에밀리 좋아했다 그랬지. 그지? 축하해, 미스터. 아니, 갑자기 패배 선언을. 클린트. 야, 이거 나중에 클린트가 비싸게 받는 거 아니에요? 죽에 막 평소에 150골드에 파는 거 300골드에 팔고 이러면 안 돼요? 아, 다행이다. 와, 나만 잠근 줄 알았네. 자, 이제 열었겠지? 클린트! 저예요, 저! 도구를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알맞은 광석이 필요해. 왜 죽은 눈을 하고 있죠? 기분 탓인가? 왜 이렇게 사무적으로 돼요, 갑자기 저를. 업그레이드. <gasps> 10,000원? 아, 이거 일하고 그거는 따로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나가. 텐츠를 넣고 오늘은 마저 광산 내려가야 돼요. 10시 40분. 광산 쭉 내려가면 뭐 되게 좋은 거 있었던 것 같은데. 115층 다 왔어.
너무 무서워. 오! 운이 좋아요. 좋고. 이제 슬슬 요런 곡괭이들이 황금으로 갈만해요. 그죠? 금을 워낙 많이 얻어가지고 지금 금괴는 엄청 많거든? 아, 운 좋고. 오늘 일사천리인데? 동당? 이거 뭐지? 아, 루비. 빨간 루비처럼 그녀는 가사를 아, 하나 먹고 왔다. I can cry. 톳. 뻥. <laughs> 괜찮니? 왜, 미안. 당신이 해쳤어. 가자. 119층! 간다. 기다려라. 광산 정복 단 1층. 자. 오! 왔어. Oh my God. 일단은 먹어보자. 오! 해골 열쇠를 찾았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해골 열쇠 그 옆에 오락기 옆에도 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해골 열쇠 용돈 찾기. 그러네. 이제 생기네. 그 아케이드 게임 옆에도 이걸로 분명히 열 수 있었던 걸로 내가 기억하는데 일단 빠져가 봐. Go. 아, 드디어 <laughs> 한잔 하실라고. 그래, 여기 오락기에 요게 와우! 이게 뭐야? 주니모 카트. 주니모 타임! <laughs> 이게 뭐지 이게? 새로 나온 레이싱 게임인가? 자, 스토리 모드인데 진짜 주니모 그 마리오인가 보네? 흔들흔들 동굴. 아하. 요걸로 <laughs> 잠깐만. 이 키가 스페이스밖에 없나? <laughs> 잠깐만 주니모 기다려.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아우. <laughs> 아, 이거 이상한데?
아니, 점프 쭈니모 카트. 다시 go. 출발하자. 나다. 사이베리아 맵 내 고향인데 깨지 않을 순 없겠지. 지금부터 코리아 legendary 슈퍼스타의 주니모 카트 실력을 보여주겠다. 이 게임은 정말 쉽다. 젠장. 너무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 도롱딱. 막판. 자, 막판이야. 이거 스타듀밸리요. 나 이거 막판 아니야. 아니, 잠깐 막판 할게요. 아, 너무 억울해 방금 근데. 아, 나 막판 아니야. 아, 너무 억울해 근데. 저 솔직히 억울하죠, 그지? 오케이, 알았어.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아, 근데 여기는 이 맵은 이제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대화하면서도 할 수 있어. 사이베리아로 가야 돼. 나는 지금 내 마음은 이미 사이베리아에 있거든? <laughs> 기다려봐. 이런 거 정도는 이제 하잖아. 이런 거 하잖아, 이런 거. 숏 점프가 중요해, 이런 거는. 숏, 숏. 저건 버그야. 자, 찐막. 좀만 더 하자, 이럴 바에. 농사도 재밌는데 역시 오랜만에 게임하니까 재밌네. 농사하다가, 어? 좀만 더 해, 좀만. 아니, 농사도 게임이 저기 해야, 어차피 여기 실제 시간으로 1시간도 안 됐을 텐데. 아, 아깝다. 아, 이거 너무 악랄한데, 맵이 근데? 잠깐만. 와, 이거 말도, 와, 씨. 와, 이거 누구. 좋아. 어? 너무 하드 모드인데? 좋아, 좋아, 좋아. 포로. <laughs> 됐어. 먹고 죽었어. 침착해. 좋아. 됐어. 사이베리아 고! 자, 첫 번째 점프만 감 잡으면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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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Grapes. 됐어. 애매해, 애매해, 애매해. 너무 애매해. 아, 됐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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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뒷바퀴. 아! 지나가게 해줘, 제발. 부탁이야. 아! 저거 어떡하지? 저거 어떡하지? 저거 어떡하지? 미리? 미리?